대한 어떤 입장도 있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또 이제 시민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데 또 한 말씀 해주실 게 있다면. 예.
예, 무엇보다도 지금 답답한 것이 윤석열 대통령이 찬성도 반대도 아니다, 이런 해괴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 이제 산무정권 아닙니까? 예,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무대책인데 무책임의 극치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일본의 핵폐수 투기를 찬성도 반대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윤석열의 입장은 무엇입니까? 반드시 오늘 그것을 밝히라고 우리가 요구할 것이고요. 윤석열 대통령은 여기에 대해서 반드시 입장을 내놓아야 될 것입니다. 책임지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모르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예.
예.
저는 이재명 당대표님 정무특별보좌역을 맡고 있는 정진욱입니다. 지난 대선 때 이재명 후보님의 대변인을 했었고요. 또 계양을 국회의원 선거 때 대변인, 또 당대표, 예.
아, 계양을 국회의원 이재명 대표님이요? 계양을 국회의원 선거 때.
예, 계양을 국회의원 선거 때, 예, 현장 대변인 했었고요.
예, 대변인이셨군요. 오.
그리고 또 당대표 선거 때 대변인에서 경선 때, 본선 때, 국회의원 선거 때, 당대표 선거 때 4번 대변인 했었습니다.
예, 예.
예, 지금은 현재 광주에 내려와서 예, 2024년 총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총선 승리를 화이팅!
예, 정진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정진욱 화이팅!
반드시 예,
이재명 화이팅! 예.
핵폐수 방류를 철회시키는 투쟁, 우리 국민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민족의 운명이 걸려 있습니다. 끝까지 싸웁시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